안녕하세요. 김태훈의 현명한투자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본 영상에서 다루는 내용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각 개인의 투자 판단에 대한 책임을 지지 않습니다. 별도 SNS 채널 가입을 유도하거나 투자 권유 및 유료 리딩 서비스를 홍보하는 불법 사칭 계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이 조류독감 관련된 뉴스가 꼭 한 꼭지씩 TV에 나옵니다. 그만큼 겨울철이 되면 이 조류독감, 조류인플루엔자에 대한 뉴스가 반드시 나오는 일정한 계절성을 갖고 있는 테마주가 돼버린 그런 상황이죠. 이렇게 된 것은 이 겨울철 이 철새들이 국내로 이제 날아들면서 함께 조류독감, 이 조류인플루엔자를 같이 갖고 옵니다. 그 중에서 고병원성이 H5N1형이라고 그러는데, 이 그 뭐 강가나 이런 주변에 이런 오리나 이런들이, 그러니까 청둥오리나 이런 그 겨울 철새들이 죽어 있는 사체를 보게 되는데, 대부분 이런 사체들은 고병원성 조류독감에 감염돼서 그것 때문에 죽은 그런 동물들이죠. 근데 이러한 야생동물들을 그 또 다른 야생동물이 먹고 다른 포유류로, 조류에서 발생하는 조류독감이 이 포유류에 또 이게 옮겨가는 그런 또 이 변이를 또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조류에서 포유류로 옮겨갔기 때문에 이 포유류는 같은 인간도 포유류이기 때문에 인간에게도 전이가 될 수 있는, 그러니까 감염원이 이제 그 조류만에서 이제 포유류까지 확대되는 그런 경우가 발생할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게 굉장히 위험한데요. 최근에서 이제 그래서 이제 이 가금류, 이제 오리나 닭이나 이런 것들을 가금류라고 그러는데, 가금류 농장에서 이 조류독감이 발견이 되면 일단 무조건 살처분을 합니다. 살처분을 하고 그 주변 반경에서도 뭐 5km든 10km든 그 주변에 다른 그 이런 가금류도 함께 방역 차원에서 살처분을 하죠. 이렇게 하는 이유는 그 가금류 농장에 이런 사료를 갖다 주고 어떠한 뭘 갖다 주는 이런 트럭들이 그 계속 주변에 있는 그 이런 그 조류독감 바이러스를, 조류 바이러스를 묻혀서 옮겨 다니기 때문에 한번 발견이 되면 주변 몇 킬로까지 이거를 다 대부분 같이 살처분을 해버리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 겨울에 농림축산식품부는 또다시 이제 이 조류 인플루엔자에 대한 방역 대책을 기간을 두고 이제 10월 달부터 내년 2월 달까지 이 겨울철 가축 전염병 특별 방역 대책 해가지고 이때 이제 백신도 접종하고 막 그렇습니다. 근데 그러니까 아프리카 돼지열병 같은 경우는 이 백신을 접종하거나 해서 많이 막을 수가 있는데, 이 그 조류 인플루엔자는 쉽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미국에서 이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인 H5N1형에 감염된 돼지를 발견을 했습니다. 이게 이제 돼지에서 이제 사람으로, 인간으로 이 감염원이 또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돼지에게서 H5N1형 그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견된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미국도 긴장하고 있는 것이죠. 왜냐면 예전에 홍콩에서 사스가 발생을 하고 홍콩과 광동성 하여튼 중국 남부 지역에 이 사스라고 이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변이형이 이제 발견이 되고 이게 사람에게 감염된 게 확인이 되면서 거의 치사율이 50% 가까이 나왔습니다. 걸린 사람 둘 중에 한 명 죽는 거죠. 그만큼 이 그 H5N1형은 굉장히 무서운 그 질병입니다. 그래서 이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가 발견되면 주변에 이 가금류 농장을 그냥 살처분해서 싹쓸이 해버리는 거죠. 근데 이게 미국에서는 이게 조류독감이 이제 돼지까지 감염이 됐기 때문에 이 가금류에서, 즉 그 조류에서 포유류로 이러한 바이러스가 변이가 돼서 옮겨갔기 때문에 이 포유류 내에서는 좀 더 쉽게 이게 감염이 되는 것이죠. 근데 인간에게도 이게 감염될 수 있기 때문에 위험한 겁니다. 보시게 되면 이제 이러한 가금류들 사이에서 뭐 조류독감이 유행하는 것은 얘들만의 얘기인데, 이게 그 H5N1형이 이게 포유류한테 넘어가서 이 포유류인 돼지나 이런 포유류들 사이에 안에서 변이를 일으켜서 인간에게 감염되면 이게 이제 사스 바이러스 같은 것이 돼버리는 것이죠. 이거 이 사스 바이러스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특별한 이 치료제가 없기 때문에 굉장히 무서운 겁니다. 이게 코로나처럼 무서워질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국내에서도 이 고병원성 조류독감인 이 H5N1형이 발견이 되고 있는데, 이게 고병원성이라는 게 인간에게 전이될 수도 있는 가능성이 있는 그런 바이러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거에 대한 우려가 좀 커지고 있어서 절대로 이제 야생동물의 사체, 특히 이제 그 청둥오리나 이런 그 병 걸려서 죽은 그런 가금류는 절대로 먹어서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올해 같은 경우 조류 인플루엔자 H5N1형의 인체 감염 사례를 볼 때 미국에서 벌써 27건이나 보고가 되고 있어요. 지난번에 베트남에서 한 건이 이제 보고됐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사망자도 한 명 나왔다고 해서 알려진 걸로 알렸는데, 중국 같은 경우 사스 바이러스 때문에 한번 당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방역을 세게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미국에서 27명이나 이 조류독감이 인체에 감염된 것이 보고되면서 이 캘리포니아 주지사는 조류독감을 막기 위한 비상사태를 선포를 했어요, 이번에. 근데 우리나라는 이번에 이 윤석열의 불법 비상계엄 이것 때문에 이제 윤석열 탄핵 뭐 이런 것 때문에 가려져서 이게 보도가 안 됐는데, 평소 때 같으면 이 뉴스가 아마 그 뉴스를 9시 뉴스, 8시 뉴스 같은 걸 도배를 해버렸을 겁니다. 그만큼 이 조류독감의 인체 감염은 굉장히 무서운 거예요. 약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린 사스 바이러스 같은 경우는 치사율이 50% 가까이 됐다고 그래서 굉장히 어려웠죠. 그때도 이제 중국의 이 사스 바이러스를 치료하는 그 의료인들도 꽤 많이 죽었습니다. 왜냐면 이제 이 감염 바이러스에 감염된 사람들을 직접 접촉하다 보니까 그 자연스럽게 그 바이러스가 묻어나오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그때 의료인들이 진짜 많이 죽었어요. 그래서 중국에서 그때 잘 막았기 때문에 사스 바이러스가 더 퍼지지는 않았습니다. 다행스럽게. 그래서 지금 시장에서 원래는 이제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에 대한 이런 뉴스들이 나오면 즉각적으로 시장에서는 동물의약품이나 육계주 같은 것들을 삽니다. 육계주는 아까 말씀드린 살처분을 대량으로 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육계들이 부족해져요. 당연히 육계값이 올라가죠. 그래서 이 부분은 하림이나 마니커 같은 경우 직접 육계를 하기도 하고 이런 육계 농장들을 지원을 하면서 입도 선매를 하고 있는데, 그런 면에서 이 육계 가격이 살처분을 통해서 가격이 오르면 또 하림이나 마니커 같은 경우 수익을 가져갑니다. 그리고 이 하림홀딩스도 그 마니커 FNG 이런 데는 직접 닭을 팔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른 가격에서 닭을 팔기 때문에 가격이 이제 물론 이 가금류에 대한 이 조류 인플루엔자 뉴스가 나오면 닭에 대한 소비는 많이 줄긴 합니다. 그래도 하여튼 이런 것도 잘 보셔야 되고, 의외로 이런 좀 감염병에 대한 뉴스는 사람들이 발작적으로 투자자들이 대응을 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게 뉴스에 많이 나오고 사람들 눈에 띄게 되면 이거는 뭐 묻지마 매수가 몰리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제 그런 부분은 잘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동물의약품 같은 경우는 아까 앞에서 보였겠지만 농림축산부에서 이 겨울철이 되면 미리부터 이제 그 백신을 쓸 수 있으면 동물 백신을 씁니다. 동물의약품에 대한 수요가 겨울철에 많이 늘어나죠. 그래서 동물의약품들이 대부분 4분기 때 실적이 꽤 괜찮아집니다. 4분기와 내년 1분기까지 해서 걸쳐가지고 미리 이제 그 동물의약품들을 백신을 이제 동물들에게 주사하거나 그러면서 소비가 많이 늘어나기 때문에 동물의약품 관련주들이 그 방역 과 함께 이제 실적들이 괜찮아지죠. 그런 실적 때문에도 이 동물의약품주에 대해서 그 개인 투자자들의 묻지마 매수세가 많이 들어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조류 인플루엔자, 조류 독감에 대한 뉴스가 나올 때는 일단 한번 봐주시는 게 좋고, 특히 이제 주가가 많이 하락한 종목들, 그 실적이 나쁜 건 사실입니다. 이 회사들도 이제 대부분 이제 정부에서 특히 이제 동물의약품 같은 경우는 윤석열 정부에서는 돈이 없기 때문에 재정적으로 어려운 상태라 이러한 방역도 제대로 못했다고 여겨지죠. 왜냐하면 이 동물의약품 업체들이 실적이 별로 다 안 좋습니다.
이런 것으로 이제 미뤄볼 수 있고, 특히 육계주 같은 경우 소비와 관련돼 있기 때문에 내수 경기가 많이 위축됐기 때문에 판매가 전반적으로 많이 줄어든 그런 상태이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 가격을 올리고 싶어하는 그 욕구는 있지요. 하여튼 이런 시장의 변화를 보시면서 이런 뉴스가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특히 이 종목들은 동물의약품 관련 테마주와 육계주 테마주는 이런 그 조류독감, 조류 고병원성 조류인플루엔자 H5N1형 이거에 관련된 뉴스가 나오고, 특히나 인간 감염에 대한 뉴스가 나오면 시장에서 묻지마 매수가 유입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항상 관심권에 놓고 보셔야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